기본문제 5-1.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의 x의 값을 구하라. 1번 3의 x제곱 2의 2-x제곱은 6의 x제곱. 6은 2 곱하기 3이니까 3의 x제곱 곱하기 2의 2-x제곱은 2의 x제곱 3의 x제곱 이렇게. 3의 x제곱은 항상 양수니까 3의 x제곱 3의 x제곱 없앨 수 있어. 3의 x제곱이 만약에 0이 될 수 있다면 이거 없앨 수 없어. 3의 x제곱이 0이 될 수 있다면 거기에서도 해가 나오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거 풀면 돼. 이제 2의 2-x제곱하고 2의 x제곱하고 같다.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돼요. 2는 2x, x는 1. 1번은 x에 1 대입하면 참이 된다. 2번 2의 x 플러스 1제곱 곱하기 3은 2의 2, 아이고 3의 2x 플러스 1 이렇게 돼. 양면을 3으로 나누면 2의 x 플러스 1제곱은 3으로 나누면 3의 2x제곱 이렇게 돼. 여기 3 하나 있는 거 3의 2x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잖아. 3, 3 약분을 했어. 됐냐? 그러면 3하고 2는 절대 밑을 같게 할 수 없지. 응? 그래서 양변에 상용로그를 취해서 정리해. 양면에 상용로그를 취하여 정리하면 정리해보자. 어떻게 돼? X 플러스 1 로그 2는 2x 로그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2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2의 x, 얘가 로그 2 이렇게 되지. 됐지? 이거 그대로 쓰면 돼. 이거 답이 뭐냐? x는 얘로 나누기만 하면 되거든. 2 로그 3 빼기 로그 2 분의 로그 2 이렇게 정리해도 되고 그냥 이대로 놔둬도 돼. 분모 살짝 정리할 수 있잖아. 근데 이대로 놔둬도 돼. 3번 x의 루트 x제곱은 루트 x의 x제곱 이렇게 되네. 밑을 같게 할 수 있지. X가 지금 양수라고 했어. 양수라고. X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x의 2분의 1제곱이니까 x의 루트 x제곱은 x의 2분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봐봐, 밑이 같지만 밑이 미지수가 있어.
자, 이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 루트 x하고 2분의 x가 같다. 이거하고 뭘 구하라 했어? 이거 또는 한 가지가 더 있다 그랬지? X가 1일 때, 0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근데 양수만 찾으라고 했으니까 1일 때만 찾으면 돼. 얘 제곱해봐. X는 4분의 x제곱이니까 4, x는 x제곱. X는 0이거나, x는 4거나, x는 4거나 또는 x는 1이거나. 이거 안 되잖아. X가 0보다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자, 다음 4번. 4번. X 플러스 1의 x제곱은 3의 x제곱 이렇게 있다. 이번에는 지수의 문자가 똑같네. 근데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했어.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자, 그러면 얘는 지수가 똑같으니까 밑이 같으면 돼. 밑이. X 플러스 1이 3, x는 2 이렇게. 여기가 끝이 아니야. 지수가 똑같은데 100의 0제곱, 1000의 0제곱 어때? 다 똑같지? 모든 수의 0제곱 얼마야? 1이잖아. 그러니까 x가 0이 되면 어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가 0이 되면 1의 0제곱, 3의 0제곱 같이 1, 1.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해가 두 개의 해를 갖는 거야. 됐지?